안녕하세요. 씨네이십일 편집장 주성철입니다.
영화 감독 민규동입니다.
송강호, 이정재, 백윤식, 김혜수, 대한민국 최고의 얼굴들이 남긴 선명한 인장, 관상이 채널CGV 더굿무비를 통해 방송됩니다.
관상쟁이가 왔습니다.
네가 사람 속을 꿰뚫어 본다고.
내가 왕이 될 상인가?
관상은 계유정난의 역사를 한 천재 관상가의 시점으로 풀어낸 영화입니다.
파란의 역사 속에 얽힌 인물들의 비극적인 운명을 그려내고 있습니다.
이런다고 역모를 막을 수 있을까?
상은 변하는 것이다.
영화 관상의 빛나는 한 컷은 주인공 내경이 한명회와 마주하는 장면입니다. 정체 모를 일당들에게 쫓기던 내경은 탈을 쓴 한 남자의 등장에 목숨의 위협을 느끼게 됩니다. 그는 바로 수양대군의 심복인 한명회였죠.
우리와 함께 세상을 바꿔보지 않겠소?
극 초반 활기찼던 분위기는 한명회의 등장과 함께 초현실적인 분위기와 역사의 이면을 무겁게 담아내고 있는 명장면입니다.
영화 관상의 한 줄 평입니다. 운명을 거부한 자가 맞닥뜨린 비극적 운명. 채널CGV 더굿무비를 통해 방송되는 영화 관상, 많은 시청 바랍니다.